안녕하세요. 캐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바인에서 가장 높은 곳에 온 것 같습니다. 톨브라더스의 정겨 home site를 보여드리려고 이쪽에 왔는데요. 어, 제가 이곳은 굉장히 많이 와봤고 또 luxury home이라 구경도 할 겸 아니면 구조도 볼 겸 굉장히 많이 들른 곳입니다. 그러나 이렇게 높은 곳까지 와서 어, 톨브라더스의 알타비스타, 벨라비스타의 home site를 찍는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. 이따가 제가 소개할 영상은 어, 벨라비스타의 model home인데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어, 얼바인에 관심들을 많이 가져주시고 또 이쪽에 궁금한 사항들을 또 굉장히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유튜브 영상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최대한 동원해서 많은 정보와 선택의 폭을 줄이실 수 있고 가장 완벽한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. 어, 톨브라더스는 얼바인에 어, 세 곳의 village가 있습니다. 히든 캐니언, 그 다음에 알테에어, 그 다음에 어, 오차드 힐, 요 세 곳에 있는데요. 음, 각각의 특징은 다 있습니다. 그러나 톨브라더스가 지향하는 가장 high quality는 바로 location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높은 곳에 와서 톨브라더스가 위치하고 있는 이 location을 소개하고자 이 높은 곳까지 오랜만에 올라왔습니다. 모처럼 날씨도 굉장히 좋고 이러한 영상들을 오늘 소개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. 어, 제가 톨브라더스에 대해서도 나중에 각 builder들의 특징들과 그 다음에 special한 사항들을 안내하여 드릴 예정인데요. 톨브라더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최고의 럭셔리 주택 건설업체입니다. 이 오차드 힐에 들어올 때는 model home을 굉장히 늦게 지었어요. 그만큼 브랜드 loyalty가 있기 때문에 model home을 오픈하기 전에도 많은 분들이 reserve를 하고 그 다음에 집도 사시고, 왜냐면 로케, 최고의 location을 짓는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luxury home의 number one이기 때문에 내가 빨리 선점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best choice겠죠. 네, 다음은 model home. 아, 또 하나는 이 동네 분양이 끝났습니다.
벨라비스타와 알타비스타 두 개의 모델이 있는데요. 그 안에서도 세, 어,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다양한 home plan들이 있었, 있었습니다. Sales home을 판다라, model home을 판다라는 의미는 이제 그 builder는 모든 집의 분양을 끝나고 마지막으로 model home을 팔고 이제 철수를 하는 의미겠죠. 그 다음에는 저희들의 몫입니다. Buy, 음, homeowner와 그 다음에 저와 같은 일을 하는 부동산 에이전트, 그 다음에 이쪽을 선호하는 어, 바이어들, 그것들은 이제 저희의 일로 넘겨지는 거죠. 어, 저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와 그 다음에 다소 미흡한 지식이나마 공유했으면 좋겠고요. 저는 새 집뿐만이 아니고 기존 집들, 그 다음에 여기에 많은 옵션들, 그 선택해야 되는 그런 사항들, 그 다음에 선택하면 좋은 팁들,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best choice들, 이런 것들을, 그런 거 제 의견이 언제나 다 맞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information을 드림으로 해서 보다 나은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유튜브 영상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